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에 사는 사십 대 여성이에요. 때리는 시어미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고 하잖아요. 제 경우에는 시어머니보다 더 저를 괴롭히는 손위 형님이 더 밉더라고요. 같은 며느리면서 동질감은 고사하고 어찌나 저를 괴롭히던지 생각 같아선 꿀밤이라도 몇 대 쥐어박고 싶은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결국 그보다 더 큰 한방을 먹이긴 했지만요. 저는 이십 대 중반 무렵 피아노 강사로 일하던 시절에 소개팅으로 지금의 남편을 만났어요. 처음부터 결혼을 생각했던 건 아니었고 어쩌다 보니 결혼까지 이어지게 되었죠. 남편은 회사원이었는데 처음 만났을 때부터 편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남편 역시 제가 친구처럼 편했다고 하더라고요. 친구처럼 연인처럼 연애를 하던 우리는 사귄 지 일 년 정도 됐을 무렵 결혼을 생각하게 되었어요. 이런 사람이라면 평생을 함께해도 좋겠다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마침 저희 집도 그렇고 남편 집에서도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도 했었고요. 덕분에 상견례까지 물 흐르듯 이어졌고 얼마 뒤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에 돌입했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태클을 거는 인간이 나타난 거예요. 바로 손위 형님이었죠. 처음부터 사사건건 끼어들어서 사람 불편하게 하더니 결정적인 순간마다 꼭 초를 쳐서는 저를 곤란하게 만들었죠. 이를테면 이런 식이었어요. 예단 이불은 뭘로 할 거야? 난 시집 올 때 강남 유명 침구점에서 최고급 순금 이불 세트로 맞춰왔는데 동서도 그런 수준이 되나 싶어서. 혼수건 예단이건 뭐 각자 사정에 따라 한다고들 하지만 내 생각엔 그래. 며느리가 많은 것도 아니고 딸랑 둘인데 동서가 너무 처지게 해오면 남들 보기 좀 그렇잖아? 가급적이면 나랑 수준은 맞춰왔으면 좋겠어. 글쎄 이러지 뭐예요. 아니 자기가 시어머니도 아니고 무슨 자격으로 수준을 맞춰라 마라 하는지 정말 웃기지도 않더라고요. 솔직히 저희 집은 평범한 중산층이라서 형님처럼 해갈 형편이 안 됐거든요. 그런데 중간에서 이딴 소리를 해대니까 시어머니까지 덩달아 동조하시더라고요. 그래, 그건 큰애 말이 맞다. 네가 너무 처지게 해오면 남들 보기 그렇잖니. 이후로도 형님은 툭하면 제 혼수와 예단에 대해 말이 많았어요. 그럴 때마다 시어머니는 형님과 저를 비교하셨고요. 형님이야 의사 집안에 본인도 의사니 여유가 있겠지만 저는 사정이 다르잖아요. 그런데도 똑같이 받으시려고 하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전 남편과 말다툼을 했어요. 사귈 때도 싸움 한 번 안 했는데 그놈의 혼수가 뭐라고 일어나 싶었죠. 결혼식이 다가올수록 싸움의 빈도는 잦아졌고 한 번은 이럴 바엔 이 결혼 관두자는 말까지 나왔어요.
우리가 결혼하는데 왜 자꾸 자기 형수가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야? 형수가 뭘 그렇게 참견했다고 그래. 딴에는 엄마가 말 못하고 계시니까 도와드린다고 그러는 건데. 솔직히 그렇게 과한 걸 요구하는 것도 아니잖아. 넌 왜 너 생각만 하냐? 남편은 모든 걸 제 탓이냐 말했어요. 시어머니가 혼수랑 예단으로 까다롭게 구신 게 형님이 끼고 붙어있는데도 툭하면 제가 이기적이라고 화만 내더라고요. 남편의 이런 모습에 전 정말 서운했어요. 과한 게 아니라고? 그건 있는 사람들 얘기지. 나 결혼시키느라고 우리 부모님 등골 휘는 건 생각도 안 해? 백날 싸워봐야 서로의 의견은 좁혀지지 않았어요. 감정만 상할 뿐이었죠. 좀처럼 혼수 문제가 해결되지 않자 하루는 엄마가 그러시더라고요. 일단 하는 데까지 해보자고요. 난 딸내미 부잣집에 거저 보냈다는 소리도 듣기 싫고 혼수 적게 해왔다고 내 딸이 시집에서 구박받는 꼴도 못 봐. 그리고 이서방한테도 너무 그러지 마라. 이서방이라고 마음이 편하겠니? 모르긴 해도 너랑 싸우고 집에 가면 마음이 불편해서 잠도 편히 못 잘 거다. 아니나 다를까 남편은 저한텐 그렇게 말해놓고는 집에 가서는 저를 좀 힘들게 하지 말라고 시댁 식구들하고 자주 다퉜던 모양이더라고요. 전 그런 줄도 모르고 원망만 했던 거죠. 시아버님은 중소기업을 운영하시는데 규모는 작아도 자금력이 좋은 회사였죠. 엄마는 제가 그런 집에 가서 혹시라도 혼수 때문에 시댁 어른들한테 미움받을까봐 신경이 쓰이셨던 것 같아요. 결국은 저희 부모님이 무리해서 시댁 요구에 맞춰주기로 했고 그제야 분위기는 많이 호전되었어요. 저랑 남편도 더 이상은 얼굴 붉히며 싸울 일도 없어졌고요. 우여곡절 끝에 우리 부부는 무사히 결혼식을 치를 수 있었어요. 신혼 첫날 밤 남편은 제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더라고요. 누구보다 힘들었을 텐데 힘이 못 돼줘서 미안했다고요. 결혼 앞두고 처리해야 할 회사 일은 많고 집에서는 엄마랑 형수가 압박을 하니 자기가 잠깐 어떻게 됐던 것 같다나요. 대신 앞으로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제 편에 서겠다고 약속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내심 서운한 마음이 있었던 저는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사과해준 남편을 용서해주기로 했어요. 어차피 지난 일 길게 끌어봤자 결혼 생활이 우울해질 뿐이니까요. 그래서 저도 남편한테 사과했죠. 대화로 풀어도 될 일을 감정만 앞세워 일을 키웠던 것 같다고 말이에요. 그렇게 우리는 서로에게 사과하는 걸로 신혼을 시작했어요. 하지만 우리 부부만 화해하면 뭐해요. 시댁에만 다녀오면 도로아미 타부린걸요.
딱 보니 저희 시댁은 시월드가 아니라 손이 형님 월드더라고요. 시어른보다도 형님 파워가 셌거든요. 형님은 시댁에 올 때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명품으로 휘감고 왔어요. 그리곤 재력을 앞세워 시부모님께 선물 공세를 벌였죠. 시댁에 가져오는 선물도 정말 입이 딱 벌어질 정도였어요. 그러니 시어머님이 형님을 이뻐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선물 앞에서 입이 떡 벌어진 시어머니는 입에 침도 안 바르고 형님 칭찬을 하기에 바빴죠. 아휴, 하루 종일 환자들 보느라 피곤할 텐데 언제 이 비싼 걸 다 준비했어? 넌 어쩜 볼수록 이렇게 기특하니? 이럴 때면 남편은 제 표정을 살피며 한마디 했어요. 엄마도 참, 가격이 중요한가? 성의가 중요하지. 딱 봐도 다 사온 거네. 이런 거 돈만 있으면 다 사지. 저는 차라리 남편이 입 좀 다물고 가만히 있어주길 바랬죠. 도움이 안 됐거든요. 남편이 그럴수록 제가 하루 종일 장보고 땀 뻘뻘 흘리며 해간 음식들이 초라하게 느껴졌으니까요. 아니나 다를까 제가 만들어간 음식들은 그대로 냉장고로 들어가더라고요. 집에 가는 차 안에서 남편이 그러더군요. 형수가 전엔 저 정도까지는 아니었어. 이거 순전히 당신 보라고 저러는 거야. 그러니까 반응하지 말고 냅둬. 안 그럼 더 저런다니까. 저도 안 그러려고 하는데 사람 마음이 어디 그런가요. 먼저 시비를 거는데 참는 게 쉽나요? 제가 부처님 가운데 토막도 아니고. 암튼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 시집에 가는 게 도살장에 끌려가는 것 같았죠. 게다가 시댁에 갈 때마다 저와 형님 사이는 더 멀어졌고 시어머니도 점점 저와 남편에게 불만이 커지셨어요. 그러다 하루는 폭발을 하셨죠. 훈석이 너는 네가 뭔데 형수가 해오는 것마다 족족 딴지를 거냐. 그럴 시간 있으면 네 마누라한테 큰애 좀 보고 배우라고 가르쳐라. 어지간해야 내가 말을 안 하지. 엄마, 말 이상하게 하시네. 우리 주연이가 형수한테 뭘 배워야 되고 내가 뭘 가르쳐야 되는데요. 지금보다 어떻게 더 잘하냐고요. 자꾸 그러시면 저희도 맘 상해요. 남편과 시어머니는 자주 이렇게 충돌을 했고 그럴 때마다 형님은 중간에 끼어들어선 여우짓을 해댔어요. 얼마나 교묘하게 저를 매기는지 정말 한 대 쥐어박고 싶은 심정이라니까요. 어머니, 전 괜찮아요. 서방님 입장에선 그럴 수 있죠. 동서가 아직 뭘 모르니까 서방님도 어쩔 수 없을 거예요. 제가 하는 거 보면서 점점 나아지겠죠. 글쎄, 이런다니까요. 안 그래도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은 시댁어른 대하기도 힘든 상황인데 중간에서 저러고 이간질을 하니 제가 시댁에 적응이 되겠냐고요. 시어른들 앞이라 말을 못해서 그렇지 속으로 형님 욕을 엄청 했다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그날따라 시어머님이 저한테만 설거지를 시키시더라고요. 그러자 남편은 저를 도와주겠다며 주방으로 들어왔고 그게 못마땅하셨던 시어머니는 남편을 째려보시더라고요.
그런데도 눈치 없는 남편은 나갈 생각을 안 했고 결국 제가 떠밀어 내보냈죠. 그렇게 혼자 산더미 같은 설거지를 하는데 갑자기 울컥하더라고요. 나도 우리 집에선 귀한 딸인데 시댁이 뭐라고 갖은 욕먹어가며 이러고 있나 싶어 눈물이 났어요. 그런데 하필 그 모습을 시어머님이 보신 거예요. 얘, 너 지금 그깟 설거지 좀 시켰다고 시애미 앞에서 시위하는 거냐? 그래서 그러고 청승 떨며 우는 거야? 전 그게 아니라 눈에 뭐가 들어가서 그렇다고 오해하신 거라고 둘러댔어요. 그 말에 다행히 어머님은 노여움을 푸셨는데 그때 주방으로 들어온 형님의 말에 다시 분란이 일었어요. 동서, 거짓말도 좀 정도껏 해라. 눈에 뭐가 들어갔으면 고무장갑 벗고 눈부터 닦을 일이지 설거지하며 울어. 어머님이 사람이 좋으시니 믿어주시지 다른 시어머니들 같으면 어림도 없어. 그러자 시어머님도 발끈하시며 싱크대에서 절 밀어내셨어요. 됐다. 설거지 좀 하는 게 그렇게 분해서 눈물까지 짜는 애한테 내가 무슨 일을 시키겠냐. 비켜라, 내가 하마. 저는 아니라고 제가 하겠다고 몇 번이나 말씀드렸어요. 그래요, 어머님. 이런 걸 왜 어머님이 하세요. 한창 젊은 동서가 있는데. 그러지 말고 저랑 나가세요. 형님은 어머님 손을 끌고 주방을 나갔고 저는 욕은 욕대로 듣고 설거지까지 혼자 하게 되었어요. 설거지를 하는 내내 얄미운 형님 때문에 손이 부들부들 떨리더라고요. 그날 이후 저는 어머니 화를 풀어드리려 한방 화장품이며 발마사지 기계 등을 사들고 문지방에 닳도록 시댁에 드나들며 어머님 비위를 맞춰드렸고 덕분에 어머님도 곧 화를 푸셨어요. 그렇게 기름칠을 해둔 덕에 어머님이 전보다는 제게 살갑게 대해주셨어요. 이제는 전보다는 좀 가까워진 느낌이 들기도 했고요. 하지만 늘 저와 시어머니 사이에는 형님이 있었어요. 어느 날인가 뜬금없이 형님이 저한테 전화를 했더라고요. 동서, 요즘 안 바쁘지? 입시생 레슨도 아니고 동네 애들 가르치는 건데 바쁠 일 있겠어? 그래서 말인데 우리 수아 레슨 좀 해줘. 음악 시간에 기악 실기 시험을 보는데 수아가 피아노로 하겠다네? 우리 애 성적 잘 나오면 내가 사례는 섭섭치 않게 해줄게. 사례고 나발이고 괜히 애 시험 망쳤다간 저 때문에 망쳤다고 평생 괴롭힐 것 같아서 레슨이 꽉 차서 안 되겠다고 핑계를 대곤 거절을 했어요. 형님은 알았다며 전화를 끊더군요. 그리고 얼마 뒤 시어머니께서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그리고는 다짜고짜 얘, 너 내가 왜 그러니? 조카가 시험 때문에 레슨 좀 해달랬더니 그걸 안 된다고 냉정하게 거절을 해? 공짜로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돈 다 주고 배운다는데도 그러는 이유가 뭐니? 큰애는 그래도 너 돈 좀 벌어주려고 일부러 너한테 부탁한 모양인데 그런 마음도 모르고 어쩜 그러니?
어머니, 제가 정말 시간이 안 돼요. 수아 레슨 봐주려면 제가 형님 댁까지 가야 하는데 그러면 지금 가르치는 애들 레슨 시간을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래요, 어머니. 형님이 중간에서 뭐라고 해듣는지 어머님은 제 말은 듣지도 않으시고 막무가내로 화부터 내셨어요. 긴 말 할 것 없고 다음 주부터 일주일에 세 번씩 봐주는 걸로 해라. 시험이 코앞이라서 그 정도는 해야 될 것 같다더라. 너도 이제 우리 집 식구 아니니? 너 편한 대로만 살 생각 말고 가족들 생각도 좀 하고 살아라. 알았니? 전 결국 일주일에 세 번 형님 댁에 가서 조카 피아노 레슨을 봐주게 됐어요. 수아는 초등학교 삼 학년이었는데 애가 남다르고 독특한 애더라고요. 형님과는 완전 딴판이라 신기했어요. 하루 종일 학원에 과외까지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아이였죠. 그런데 그렇게 하는 거에 비해 성적은 영 아니었어요. 영어도 그렇고 심지어 수학 점수는 삼십육 점을 받아왔더라고요. 수아야, 이 성적 보면 엄마가 충격받지 않으실까? 너희 엄마는 지금껏 삼십육 점은 받아본 적도 없을 텐데. 작은 엄마, 괜찮아요. 엄마도 강해져야죠. 수학 점수가 인생의 전부도 아닌걸요. 애가 참 당돌한데 밉지는 않았어요. 형님 딸이 맞나 싶을 정도로 완전 다른 게 애가 아주 정이 가더라고요. 피아노 실력은 빼놓고요. 체르니 삼십 번까지 땄다는 애 실력이 영 아니었죠. 이러다 형님한테 한 소리 듣는 게 아닌가 슬슬 걱정이 되더라고요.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아니나 다를까 며칠 뒤 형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목소리부터 아주 찬바람이 쌩쌩 불었죠. 동서, 정말 사랑 그렇게 안 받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변두리 학원 피아노 선생이라 실력이 딱 그 정도 수준일 줄 짐작했지만 그래도 이건 너무하잖아. 몇 주를 레슨을 했는데 악보를 보고도 못 치면 어떡해? 시험이 다 다음 주인데. 혹시 나랑 감정이 안 좋다고 레슨 대충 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거면 나 정말 섭섭해. 형님, 저 정말 대충 하지 않았고요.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 고작 몇 주 레슨한다고 하루아침에 실력이 확 늘진 않아요. 게다가 수아의 경우는 얘 자체가 좀 독특해서, 물론 전 그래서 좋지만. 제 말이 끝나기도 전에 흥분한 형님은 언성을 높였어요. 독특해? 동서, 그거 무슨 뜻이야? 지금 우리 애가 공부 못한다고 그런 식으로 비꼬는 거야? 동서, 사람 참 못됐다. 자기 애 아니라고 말 그렇게 하는 거 아니지? 동서는 애 안 낳을 거야? 나중에 태어나리 생각해서도 인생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 형님은 자기 할 말만 하고는 전화를 끊었어요. 정말 기도 안 차더라고요. 억울해서 전화를 끊고 울분을 삭히고 있는데 남편이 퇴근해 들어오더라고요. 제 표정을 보고 감을 잡은 남편은 형님한테 전화해서 한바탕 난리를 쳤죠. 형수님, 좀 정도껏 하세요. 형수님 때문에 매번 이게 뭡니까? 우리 와이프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툭하면 사람을 잡느냐고요. 듣기는 뭘 듣습니까? 형수님 하는 소리야 늘 뻔하죠.
남편은 전에 없이 형님한테 큰 소리를 냈고 그 바람에 집안은 난리가 났어요. 거기에 아주머님까지 가세해 남편과 대판 싸웠어요. 시어머니는 집에 여자가 잘못 들어와 그런다며 제 탓을 하셨죠. 저도 더 이상은 참을 수 없어서 펑펑 울면서 한 소리 했어요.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시네요. 저요, 학원 일도 제쳐두고 형님 댁까지 가서 수화 레슨 해줬어요. 남들보다 더 해줬으면 더 해줬지 절대 대충 안 했다고요. 근데 실력이 안 느는 게 제 탓이라고요? 학원에 과외에 하루 종일 애를 뺑뺑이 돌리는데 애가 언제 연습을 하겠어요? 연습할 시간도 안 주고 실력 안 는다고 타박하시면 어쩌냐고요. 저 면피하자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수아가 불쌍해서 그래요. 정말 수아를 사랑하신다면 애가 쉴 틈 좀 주세요. 제 말에 시어머니와 아주버님은 조금은 화가 수그러들었어요. 그 일로 전 수아 레슨을 그만두게 됐어요. 하지만 그동안 정이 들었는지 수아는 종종 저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래도 수아한테는 애정이 있었던 터라 그 전화가 귀찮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죠. 수아가 전화를 해서는 뜬금없이 이러더라고요. 작은 엄마, 우리 미국 간대요. 내가 공부를 못해서 미국 가는 거라는데 미국 간다고 하루아침에 공부를 잘하게 되나요? 하여간 엄마는 헛똑똑이라니까요. 미국에 간다고? 금시초문이었어요. 얼마 전 집안 모임에서도 그런 말은 없었길래 그냥 그럴 계획이 있나 보다 하고 넘어갔어요. 그런데 며칠 뒤 밤 열두 시가 넘었는데 수아한테서 또 전화가 온 거예요. 작은 엄마, 우리 지금 공항이에요. 이제 비행기 타러 간다는데 나 진짜 미국 가기 싫어요. 작은 엄마한테 인사하고 가자니까 엄마가 안 된대서 몰래 전화했어요. 저는 깜짝 놀라서 벌떡 일어났어요. 옆에서 자고 있던 남편을 흔들어 깨웠죠. 당신 형님네 지금 미국 간다는데 알고 있었어? 남편은 영문을 모르는 표정이었어요. 수아가 그러는데 지금 공항이래. 형님한테 전화해봤더니 전원이 꺼져 있더라고. 뭔 일이 있는 것 같아. 당신이 아주버님한테 전화해봐. 어서. 남편은 자기 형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부산에 출장 가 있더라고요. 형, 형수님이랑 수아 미국 간다고 공항에 있다는데 그게 무슨 소리야? 누가 그러긴 수아가 전화했더라니까. 그렇게 형님과 수아는 사라져버렸어요. 다음날 집안은 한바탕 난리가 났죠. 저희 부부는 시어머니 호출로 곧장 시댁으로 달려갔어요. 가보니 모두들 얼굴이 하얗게 질려있더라고요. 특히 아주머님은 몰골이 말이 아니었죠. 형님 친정에 전화를 해봤지만 은퇴 후 내외가 해외에서 체류 중이라 현재 연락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더 이상은 뭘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었어요. 전부터 애를 미국으로 유학 보낼 거란 말은 했지만 이럴 줄은 몰랐다고요.
병원에 알아보니 일 관둔 지가 석 달도 넘었다 하고 수아 학교 문제도 이미 정리돼 있었다고요. 아주버님 말에 어머님은 사시나무 떨듯 떠셨어요. 전 어머님 손을 잡아드렸죠. 그러자 어머님이 울먹이며 이러셨어요. 내, 내가 걔한테 돈을 다 줬는데. 저희는 깜짝 놀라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돈이라뇨? 엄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주버님은 어머님께 따지듯 물었어요. 몇 달 전에 와서는 개원하려는데 돈이 부족하다고 유산 일부를 먼저 줄 수 있냐더라고. 그래서 땅 팔아줬는데. 또다시 한바탕 난리가 났어요. 그 큰 돈을 아버님한테도 말 안 하시고 형님한테 덥석 줘버리다니. 다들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었죠. 아버님은 어머님께 호통치시다 쓰러지셨어요. 결국 아버님은 병원에 입원하셨어요. 시어머니는 구석에 앉아 눈물만 훔치셨죠. 그렇게 믿고 아꼈던 며느리가 당신을 속이고 거기다 손녀딸과 돈을 들고 도망쳤으니 심정이 오죽하겠어요. 혼이 나간 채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앉아있는 어머님을 보니 그간의 야속함은 사라지고 그저 안쓰럽기만 했어요. 그동안 미운정이 든 건지 어쩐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말이에요. 얼마 뒤 아버님은 무사히 퇴원을 하셨어요. 어머님도 조금씩 기력을 찾으셨죠. 하지만 여전히 형님의 행방은 찾을 수 없었어요. 그런데 뜻밖의 곳에서 실마리를 잡게 됐지 뭐예요. 제 에스엔에스 사진에 수아가 보낸 하트가 뜬 거예요. 수아 에스엔에스로 건너가 보니 최근에 찍은 사진 한 장이 올라와 있었어요. 특이한 구조의 건물 안에서 찍은 사진이었죠. 한국도 아니고 낯선 미국에 있는 건물 사진만 보고 거기가 어딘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 순간 문득 미국에 사는 사람이라면 혹시 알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미국에 살고 있는 친구한테 연락해 사진 속 배경이 어딘지 아냐고 물었어요. 달리미술관이네. 나 사는 데서 가까워. 플로리다 세인트 피터스버그에 있어. 저는 친구한테 사정을 얘기했어요. 제 이 얘기를 들은 친구가 사설탐정을 고용해서 형님을 찾는 게 가장 빠르다고 해서 그러기로 했어요. 그리고 얼마 뒤 친구한테 연락이 왔어요. 마이애미 해안가 부촌에 얼마 전 한국 여자가 아이 데리고 왔다는데 아무래도 저희 형님 같다고 했어요. 정확한 건 가족 중 누가 와서 확인을 하는 게 좋겠다고 해서 우리 부부가 플로리다로 가기로 했어요. 그런데 나도 가야겠다. 내가 가서 확인하고 내 손으로 잡을 거다. 그러지 않고서는 화병이 나서 내가 살 수가 없어. 어머님이 하도 완강하게 나오셔서 저희는 별수 없이 어머님을 모시고 플로리다로 가기 위해 비행기를 탔어요. 저는 혹시라도 어머님이 힘드실까봐 걱정이었죠. 그런 마음을 아셨는지 어머님은 제 손을 꼭 잡아주셨어요.
내가 큰애만 편애해서 이런 일이 생겼나 보다. 내가 너한테 못된 짓을 했구나. 미안하다. 다 지난 일인걸요. 지금은 어머님 건강만 생각하세요. 어머님은 고맙고 부끄럽다며 눈물을 흘리셨어요. 플로리다에 도착한 우리는 국내선으로 마이애미까지 갔어요. 공항에는 친구가 마중 나와 있었죠. 친구의 도움으로 형님이 사는 마이애미 해안가 부촌까지 갈 수 있었어요. 집 앞에 도착하니 입이 딱 벌어지더군요. 정말 미국 영화에서나 보던 어마어마한 대저택이었거든요. 나중에 안 사실인데 형님은 친정에서도 자기 몫의 유산을 다 받아왔다고 하더라고요. 벨을 눌러도 대답이 없었어요. 할 수 없이 집 앞에서 버티고 있는데 저 멀리 조그만 어린애가 뛰어나오는 게 보이더라고요. 수아였어요. 저를 알아보고 달려나온 거였죠. 수아는 달려와 문을 열어주었어요. 작은 엄마, 나 보러 왔어요. 해맑게 웃고 있는 수아를 보자 말문이 막혔죠. 차마 네 엄마를 잡으러 왔다고 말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말없이 수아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어요. 그때였죠. 수아를 따라 밖으로 나온 형님이 어머님과 우리 부부를 보고는 아연질색했죠. 맨날 골프 치러 다닌다더니 그날도 골프장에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더군요. 어머님은 당장이라도 달려들 기세로 형님을 쏘아보았어요. 둘째야, 수아 좀 데리고 있어라. 난 쟤랑 얘기 좀 해야겠다. 어머님은 형님과 안으로 들어가셨어요. 남편과 저는 수아와 함께 마당에 남았어요. 그런데 잠시 뒤 집안에서 큰 소리가 났어요. 저는 수아가 밖에서 개와 노는 틈을 타서 안으로 들어가 봤어요. 그런데 세상에, 어머님이 형님의 머리채를 잡고 흔들고 있더라고요. 저는 달려들어가 어머님은 말렸지만 소용없었죠. 노인네가 힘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형님은 나 죽는다 소리를 지르며 살려달라고 소리쳤어요. 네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 여우 같은 게 사람을 감쪽같이 속여? 이건 나요. 경찰 부를 거야. 여기 미국이야. 이런 짓 하고도 무사할 것 같아? 가만 안 둬. 경찰? 어디 불러봐. 미국이면 너 같은 사기꾼년 편 들어준다든? 어디 해보자 이년아. 뒤늦게 달려들어온 남편이 형님한테서 어머님을 떼어냈어요. 그러자 형님이 악을 쓰고 덤볐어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래요. 그동안 별것도 아닌 그 집구석에서 그만큼 하고 살았으면 이 정도는 받아도 되잖아요. 부모 유산 좀 먼저 받아서 편히 사는 게 뭐가 잘못됐다고 이러세요. 그동안 어머님은 저한테 그렇게 받아 챙겨놓곤 그깟 돈이 이렇게 아까워요?
어찌나 뻔뻔하던지 기가 차더라고요. 순간 저도 모르게 욱해선 한마디 했죠. 이게 말이야 방구야? 그렇게 떳떳하면 도망은 왜 쳐? 남편까지 속여놓곤 개소리는? 그리고 유산을 챙길 거면 당신 부모 돈이나 챙길 것이지 왜 남의 부모 돈까지 챙기는데? 그게 당신 거야? 도둑년 주제에 이분 뚫렸다고 짓거리긴 도덕 시간엔 잠만 쳐졌나? 무슨 인간이 이렇게 비도덕적이야? 제 말에 형님은 저를 째려봤어요. 동서가 뭘 한다고 끼어들어? 주제 좀 알고 까불어. 건방지게 어디서? 그 순간 어머님이 형님 뺨을 올려치셨어요. 얼마나 세게 치셨는지 짝 소리가 거실에 울릴 정도였죠. 어디다 대고 함부로 짓거려? 감히 네가 내 며느리한테. 건방진 건 내 며느리가 아니라 막돼먹은 너다, 너! 어머님 말씀에 형님은 충격을 받은 것 같았어요. 반대로 전 감동을 받았고요. 결국 형님은 회사 일 때문에 뒤늦게 도착한 아주버님 손에 끌려 한국으로 들어오게 됐고 얼마 뒤 고소를 당했어요. 어머님한테 받아갔던 돈을 고스란히 내놓았지만 화가 난 시어머님은 형님을 사기죄로 고소해버렸거든요. 게다가 아주버님은 형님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걸었어요. 결국 양육권과 친권도 모두 아주버님이 갖게 되었고 수아는 아주버님과 함께 시댁에 들어와 살게 되었죠. 그 후로 어머님과 저는 사이가 많이 좋아졌고요. 처음에는 제가 잘못 들어와서 집안이 시끄럽다고 하시던 분이 이제는 동네방네 다니시면서 집안에 복덩이가 들어와서 재산도 지킬 수 있었다고 자랑을 하고 다니실 정도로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사건은 그렇게 해피엔딩을 맞았답니다. 새 가족이 들어오고 새 사람도 태어나고 그렇게 우리 인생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는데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면서 잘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힘든 오늘 뒤엔 반드시 좋은 날이 오니 힘내시고 행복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